리더님도 우리 노보텔. 호텔에서 하는데 This one, please. 어디 앉을까? 바지. 팟타이 같은데 요일마다 메뉴가 다른 것 같은데요? 난, 치킨, 계란, 삶은 계란. 이렇게 말하면 애교도 해줘요. 이거 맛있어요. 생선, 신기한 피클, 된장국. 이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계란인데 이게 막 투명해요. 뭔지 모르겠어. 개구리 아니다. 이거 바질 씨앗. 이거를 밥에도 넣어 먹나 봐요. 찐빵, 딤섬, 빵. 과일이 맛있어요. 태국. 저거는 배인가 사과인가? 이건 뭐지? 파파야가 진짜 맛있습니다. 그다음에 시리얼 있고 과자, 소스류, 햄, 치즈, 야채. 잘 먹겠습니다. 선셋풀. 가자. 공사장 view. <laughs> 우와! 여기가 몇 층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수영장 왔습니다. 해가 반짝은 안 떠가지고 괜찮아요, 그래도. 귀걸이도 안 하고 왔네.
나도 귀걸이도 안 해.
귀걸이를 안 했어요. 해가 안 떠서 너무 좋아요. 우리 열심히 미션 중. 쏨분씨푸드. 여기는 쏨분씨푸드입니다. 여기에 뿌빠퐁커리가 가장 유명하대요. 여기 대기하는 건가?
메뉴입니다. 모닝글로리도 먹고 싶어요. 이게 푸팟퐁.
통째로 나온 것도 드시고 아, 맨 앞에 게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요거를 일단 하나를 시키고요.
네.
배를 시켜야 될까요? 배를 시켜야 돼요. 이거 배 시키고요. 네, 한번 보세요.
네. 모닝글로리 볶음 없어요?
있겠죠?
고기 안 먹을 거죠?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게 푸팟퐁커리?
그런 것 같아요. 볶음밥 저거 몇 인분이야?
여러분, 내 손이 이만한데. 진짜 생선 짱 커. 진짜 맛있어, 진짜. 저기 살만 많은 거? 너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지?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밥이랑 같이 먹을 거야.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짱이다. 대박. 최고, 최고. 흰밥도 여기 조금 있어요.
볶음밥 봐.
모닝글로리.
막 졸려 갑자기.
여기 있어요.
멀미할 것 같아. 모닝글로리도 맛있어. 엄청 많이 먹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배고파서 그런가?
아니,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냥
뭐래죠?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대박이다. 저는 맛을 모르는 여자입니다.
여러분 안녕. 마하나콘 스카이워크라고 해서 이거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 높은 빌딩이거든요. 엄청 높죠? 유리 바닥으로 돼 있어서 거기를 걸어가는 거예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사람 엄청 많고요. 킹파워와 나하나 스카이워크.
우리 에스펜만 예측하다가 빨랐던 것 같은데?
LG가 많이 엘리베이터 공사를 많이 했어요.
이거 봐.
우와.
오!
LG TV 잘 만드네.
이거를 찍어야 되는데. 야, 잠깐만.
오, 우와! 날아가는 것 같아.
와, 신기하다.
다 놨어야 되는데.
잠깐, 우리가 조금만 내려주면 안 돼? 조금만. 스파이더맨이 달라붙었으면 좋겠어. 이게 광각이 다 나오잖아, 지금.
근데 이거
광각으로.
엄청 빨라요.
화면으로 보면은 더 떨어진다.
뭐야? 이거 이게 와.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진짜.
화면으로 보면 더 그렇지 않아요?
아니, 이거 그냥 보는 건 아니잖아.
귀가 안 보이는 게 다행이지 정상이에요. 침을 꿀떡 삼키면 돼. 그때는.
나도 찍어야 되네.
야, 진짜 완전.
진짜 팬으로 찍어야 되네.
드릴게요.
이게 전체.
한층 더 올라가실 거예요. 올라가서 또.
와. 방콕에 이런 곳이?
노인네, 노인. 춤추냐, 둘이? 태극기냐, 태극기?
잠깐만, 잠깐만. 앞에 홍리더님 나도 같이 가줘.
들어가, 들어가, 홍리더.
나 안에 있어.
밑에 갈라지고 있어, 유리. 춤추니?
진짜 뭐야? 밑은 뭐.
나도 갈게.
여기는 아시아티크 야시장인데 아직 해가 안 졌어요. 5시 정도부터 연다 그랬어. 아들내미 선물 사야 되는데 이런 거 살까? 비행기 여기 있다. 장난감. 봐봐.
애들도 좋아하고 연인들끼리도 자주 오시요. 여기 식당가 있고 데이트 코스로는 최고죠.
게이트.
장가 바로 앞에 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전문 이제 제품이 이제 식당가예요.
아, 그 야시장.
식당가고 거기 올라가서 잠깐 사진 한번 찍고 그리고 여기
방콕이 예쁜 도시네.
몇 시까지?
완전 맛있다. 블랙으로. <laughs> 맞아. 아니면 골드. 아이고, 아이고.
난 이런 색 좋아한단 말이에.
색 이쁜데 귀여워.
이건 이름이 뭐야?
이거 별로 안 비싸요.
진짜요?
4만 얼마?
봐봐요. 뭔데? 향수.